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최근에 오픈AI가 챗GPT 안드로이드용 홈 화면 위젯 기능을 지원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과 함께 안드로이드 폰에서 어떻게 챗GPT의 위젯 기능을 설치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 기사를 보고 저도 이제 안드로이드용 핸드폰을 쓰고 있기 때문에 설치를 하려고 바로 가보니까 설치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럴까 이렇게 보고 이렇게 기사의 맨 밑을 보니까 해당 기능은 버전 1.2024.052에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챗GPT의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지 않으면 위젯 기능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위젯 기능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여러분이 안드로이드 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가셔가지고 먼저 챗GPT로 검색을 하시면 여기 챗GPT 앱이 있죠. 그리고 여기 옆에 열기가 있는데 여기가 만약에 업데이트라고 표기가 되어 있으면 업데이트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고 나면 위젯 기능이 가능해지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제 업데이트가 되신 후에 이제 챗GPT를 이제 원래는 앱을 이용해서 이렇게 들어갔겠지만 이제 여러분이 앱이 아니라 위젯을 이용해서 바로 내가 원하는 기능으로 들어가고 싶으면 이제 위젯을 설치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위젯 설치는 일단 여기 그 앱 아이콘은 홈에서 삭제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위젯을 만드시려면 화면을 손으로 꾹 누르시고 위젯을 누르세요. 아래쪽에 위젯이라고 있죠. 그리고 이제 위젯에서 여러분이 그 챗GPT 앱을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챗GPT 앱을 찾아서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 밑에 이렇게 위젯 표시가 뜹니다. 그리고 추가를 하세요. 그러면 이제 이게 위젯이 이제 자기 마음대로 위치가 이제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내가 원하는 곳으로 여러분이 끌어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맨 앞에 메인 화면에 맨 위에다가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메시지를 여러분이 바로 넣고 싶다 그러면 메시지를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이제 메시지는 이렇게 들어가서 메시지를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 사진을 찍고 싶다. 그러면 이제 사진을 찍어서 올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이제 사진을 찍은 걸 챗GPT한테 바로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사진을 올려서 이 사진이 뭐 어떤 모습인지 뭐 챗GPT한테 물어보거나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 사진이 찍어 놓은 게 있다 하시면 여기 두 번째 거 누르시면 찍어 놓은 사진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마이크 표시는 여러분이 음성으로 메시지를 넣고 싶을 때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음성으로 메시지를 넣고 싶을 때 안녕하세요 챗GPT. 자, 이렇게 음성으로 하면 됩니다. 제가 지금 그 설정에서 제가 일본어로 설정을 해놔가지고, 제가 입력을 하면, 지금 main language가 제가 지금 일본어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어로 돼 있네요. 자, 일본어를 한글로 바꾸면 이제 한글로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음성으로도 입력이 가능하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헤드폰 표시는 여러분 음성 대화. 안녕 챗GPT.
자, 이렇게 이제 음성 대화를
You're welcome. How can I assist you further today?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음성 대화를 하고 싶을 때는 음성 표시, 헤드폰 표시를 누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어쨌든 안드로이드에서도 이제 챗GPT의 위젯 기능이 지원이 되니까요. 여러분이 챗GPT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신 다음에 위젯을 한번 설치해서 편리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